13년을 쉬었다가 다시 이제 부활해서 하게 됐는데요. 이제 기존 회원들이 있는데 회장님하고 부회장님만 이제 이렇게 열정적이지 나머지 분들은 성령 세미나를 받고 나서 지금 이제 한동안 회원들이 지금 많이 왔는데 저희가 아직 구성이 안 됐어요. 이렇게 회장, 부회장, 서기 총무도 했지만 그분들이 직책을 많이 싫어해요. 그래서 지금 키우는 단계로 이렇게 하는데 이제 뭐 부서도 만들지도 않고 그냥 이제 준비 기도하고 말씀 선포하고 거기 이제 묵상하고 다시 이제 기도하고 신년 기도하면서 하는데 그 부서를 만들어야 될지 안 만들어야 될지 지금 1년 차밖에 안 됐거든요, 이제. 그래서 이제 저희는 매주 모이는데 가끔은 인원에는 연원하지 않으세요. 어쩌다는 3명, 어쩌다 6명인데도 주님께서 항상 성령으로서 수백 명이 기도하는 그 목소리를 저희가 그분들이 체험을 하고 계시거든요. 우리보다도 새로운 분들이. 근데 그거에 대해서 부서 활성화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부서가 꼭 필요한지, 이제 진행 봉사자 인식을 심어주고도 있는데 그분들이 많이 힘들어서 저희 같은 경우는 다른 데는 다 많은데 저희는 2명밖에 안 왔습니다. 지구봉사자 한 분하고 저 이제 본당에서 혼자 왔는데 많이 좀 외롭고 힘들어요. 회장님도 아직까지 이렇게 적극적으로 나가시는 두려워하시는 분인데 부회장으로서 이게 직책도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부족하지만 저는 그 직책을 나눠야 된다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저도 그래서 일단 다 부서를 정해줬어요. 교육부, 그리고 이제 율동부, 뭐 찬미부, 뭐 진행부, 봉사부, 기도부장 이런 거 다 나누어요. 그러면 그들은 자기 그 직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일에는 최선을 다하겠으니까 지 회장이 그 부서에 대해서 그냥 확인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어차피 회장은 다 봐야 되잖아요. 다 봐야 되는데 이 사람 지금 이것도 생각해야 되고 누군가가 맡아주는 사람이 없으면 여기도 신경 써야 되고 저기도 신경 써야 되는데 그렇게 하는데 일단 그 진행 봉사자들은 자꾸 이렇게 전원이 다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자꾸 이렇게 뭔가 일으켜 세워줘야 될 것 같고요. 저는 그 지금도 아까 저기 때 말씀을 못 드렸지만 저희가 봉사자들 전원이 30분에서 40분짜리 강의록을 만들었어요. 자기 삶에 대한 체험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체험했는지 체험한 것들을 이렇게 쓰게 했어요. 근데 그 쓰는 시간을 거의 1년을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써놓고 나중에 우리들 앞에서 봉사자들 앞에서 한 5, 6번을 연습을 했어요. 발표하기 전에.
그러면 우리들이 들으면서 아, 저 사람이 저렇게 살아왔구나. 저렇게 하느님 체험을 했구나. 우리도 은혜 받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강사 섭외를 매주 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런데 그분들이 나와서 하느라고 아, 나도 봉사에서 지금 뭔가를 하고 있다는 그 사명감도 투철해지고 또 자기 삶을 돌아보면서 주님께 대한 감사 때문에 더 열심히 봉사하게 되고, 그리고 기도회원들은 그 말을 듣고 아, 나도 저렇게 살아봐야 되겠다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부서도 나눠야 되고 그렇게 그 사람들이 일어설 수 있는 기회, 뭔가 내가 뭘 하고 있다는 걸 알려주는 기회, 그런 것이 내 삶을 돌아보게 하는 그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았어요. 예, 제가 뭐 어떻게 대답을 해야 좋을지 모르겠는데.
또 이렇게. 예, 반갑습니다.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우리 본당에서 이제 진행을 시키려고 하는데 세미나를 안 받은 사람에게 진행을 시켜서는 안 된다라는 거를 저는 나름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지금 말씀하셨듯이 전원이 할 수 있는 줘야 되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셔서 확실히 알고 싶습니다.
저희도요, 그 세미나를 안 받은 사람은 진행을 하지 마라 이런 이야기를 저도 들은 적이 있어요. 근데 처음에는 무식이 용감이라고 저도 그런 거 모르고 그냥 기도 회장 됐으니까 진행은 다 같이 해야 된다 연습을 시킨 거지 그 사람들이 그 진행석에 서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제가 회장을 맡자마자 그 다음 해에 세미나를 했잖아요. 그러면서 저희 본당 식구들이 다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생각에 본당에서 인원수에 연연하지 말고 그냥 70명만 되면 세미나를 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 세미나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1년에 한 번씩 해요. 성모신심 세미나, 성체신심 세미나, 성령 세미나. 이렇게 1년에 한 번씩 하면 3년에 한 번씩 세미나를 하는 거예요. 성령 묵상회를 3년에 한 번 하는 거죠. 그때마다 봉사자들이 들어오게 되고 그리고 새로운 저기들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그때 저는 그 세미나를 안 받았지만 그 진행 연습은 시켰던 거죠. 그리고 봉사자로 들어오면 일단 어디서 세미나로 한다 하면은 거기를 보내는 거예요. 어디든지 가게 해야 돼요. 가서 그 세미나를 받고 와라. 그리고 우리가 또 성령 묵상의 책을 가지고 공부를 했잖아요. 8주 동안 그렇게 이제 계속 이 성령 봉사자들은 그걸 알아야 되니까 진행도 할 수 있는 것이고 기도회가 어떻게 흘러가는지도 아는 것이고, 그러니까 그런 것은 그동안 세미나 할 때까지는 준비를 시키는 것이지 그 앞에 이렇게 세워라 그거는 아니고 일단 급하면 세울 수도 있죠. 그죠? 신부님 어때요? <laughs>
글쎄요.
뭐 정답은 정해져 있진 않고 상황에 따라서 뭐 우리가 그 뭐야 화장실에 갈 때 꼭 휴지를 가져가야 될, 휴지가 없으면 어떻게 해요? 아, 휴지가 개발되기 전에 어떻게 했습니까? 아, 신문지가 없을 때 어떻게 합니까?
지푸라기, 집, 집.
예? 지푸라기가 없을 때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아기 때 다 나뭇잎으로 했잖아요, 옛날에는. 근데 그게 정해진 게 없어요. 그 상황에 따라서. 하지만 가급적이면 우리가 이렇게 이쪽으로 하는 게 더 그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러셨죠?
잘 들었습니다. 또 있으세요? 우리 기도회 너무 힘들다. 나 어떻게 조언을 드리고 싶다.
저희는 본당이 신설 본당이에요. 그래서 세미나를 간 지 지금 이제 한 7개월째 됐는데 이제 세미나를 실행하고 기도회가 생겼어요. 근데 문제는 처음에는 봉사자도 많이 나올 것 같고 막 이랬었는데 오히려 참가자들은 한 15명에서 한 20명 되는데 봉사자가 달랑 3명이에요. 회장, 남부회장, 총무. 근데 달랑 셋인데 맨날 회장 혼자서 진행을 하고 뭐 다 준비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게 한 6, 7개월밖에 안 됐는데 벌써 지쳤어요. 예. 어떻게 하면은 봉사자들을 많이 모을 수 있을까 그게 고민입니다.
그러게요. 그런데 그렇게 세미나 끝나고 따끈따끈할 때 봉사자들을 이렇게 영입을 해야 되는데 그게 그렇게 쉽지 않잖아요. 웬만하면 안 쫓아오잖아요. 다음 기회를 노리세요. <laughs> 그런데 일단 거기 오시는 분들 중에서 이렇게 뽑을 수 있는 사람을 하고 아니면 다른 공동체에 가서 거기 가서 데려와야 돼요. 공동체 안에서.
그리고 이제 저희는 참 기도회에 나오시는 분들이 참 회원들이 제일 젊으신 분이 77세예요.
어차피 기도하시는 분들은
<laughs> 봉사자로 뽑을 수 있는 분이 없어요. <laughs> 약간 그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다른 공동체에 가서 <laughs> 하셔야 되겠네. 찾으셔야 되겠네. 다른 데가, 그러니까 다른 단체하고 정말 좋은 관계를 맺으면서 그 안에서 뽑아와야지 <laughs> 되겠네요.
그래요. 이 정도로 좀 어제는 뭐 질의응답 이렇게 부탁드렸는데 한 분도 안 계시더니 네? 어제는 너무 피곤하셔서 그랬나? 그래서 뭐 여러분들 아무튼 어제 오늘 너무나 좋은 강의 이렇게 해주신 우리 안나 회장님, 로사 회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혹시 이제 이분들을 다시 만날 기회가 없어요. 네? 우리가 직접 일산이나 뭐 의정부 어디로 가지 않는 이상. 그래서 혹시 어제 강의하고 관련해서라도 뭐 나는 이 질문을 하지 않으면 1년 내내 좀 후회할 것 같다, 그런 분 계세요? 진짜 없어요? 그래서 어제 뭐 끝나고는 저 강의를 우리가 좀 어떻게 저 강의 내용을 우리가 뭐 파일로 받을 수 없냐 뭐 그 뭐 얘기도 하고 하셨는데 그거는 뭐 모르겠고, 그 뭡니까 이거 다 우리 강사님이 일일이 다 이렇게 자료 발췌해서 이렇게 하신 거라 그 뭐 강의록을 우리한테 주기는 아무래도 힘들죠. 하지만 그 뭡니까 그 은사의 종류 뭐 이런 것들 우리 그 뭐죠? 그 책에 어느 정도 나와 있죠. 그런데 어제 이렇게 하신 것만 좀 디테일하게는 좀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혹시라도 그 부분만이라도 좀 주시면 우리가 그걸 참고해서 좀 아, 나의 은사를 더 이렇게 좀 할 수 있지 않나, 이제 그거는 모르겠어요. 이제 회장님이 좀 허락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 안 되면 뭐 할 수 없는 건데, 왜냐면 요즘에는 그런 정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조심해야 되는 것들이고, 예, 그래서 그 원래 이런 거 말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결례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 그리고 아무튼 어제 오늘 이렇게 강의해 주신 우리 두 분 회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일산까지 이제 가셔야 돼요. 그래서 가시는 길 조심해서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우리 또 기도하고, 예, 잠깐 쉬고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